네, 오 분 시장입니다. 네, 미래반도체 어제 사자고 어제 오후 두 시부터 얘기를 했죠. 이거 제가 내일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집합하라고 어제 오후부터 얘기하고 장전시장에도 말씀드렸습니다. 미래나노텍, 아, 미래반도체 공략한다. 오늘 일곱 시 오십삼 분에 얘기하고 여덟 시 삼십사 분에 얘기하고 여덟 시 오십팔 분에 얘기하고 아홉 시에 신호 드렸어요. 육 퍼센트에. 근데 어떻게 이걸 못 삽니까? 아무리 변동성 높아도 그냥 매수 눌렀으면은 팔 퍼센트, 십 퍼센트 사셨을 거 아니에요. 아무튼 상한가, 어, 축하드리고 <laughs> 아, 좀 시황 좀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, 어, 제주은행 이거 단기적으로 지금, 어, 일 퍼센트대 조정 나오고 있는데, 어, 지금 제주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 매각 이슈가 나오고 있는데 웃긴 거는 인수자들이 전부 다 인수를 안 한다고 해요. 지금 네이버가 있고요, 뭐 기업은행 있고요, 뭐 그리고 업비트도 있죠, 두나무도 있는데, 어, 인터넷 은행으로 전환도 안 한다고 했는데 왜 계속 주가가 오르는 거냐? 모릅니다. 우리가 모르는 뭔가 있겠죠. 그냥 수급으로 보는 거예요. 제가 생각, 제가 오늘 매수 신호를 드린 이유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삼 거래 동안 뭐 천만 주, 천만 주, 무려 삼천육백만 주 거래량이 나오면서 신고가를 달렸는데 이렇게 거래량 터졌는데 주가가 올라가 떨어지기는커녕 오히려 올랐습니다. 어제 기타 법인이 매도했는 물량들 싹 다 받았어요. 네, 외국인들이나 삼호, 사모펀드가, 이 사모펀드가 받는 거는 뭔가 있는 거거든요. 이 기타 법인보다 사모펀드가 더욱더 짧게 매매를 원래 하려는, 어, 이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데 사모펀드가 받고 오늘 거래량 이백만 주인데 전 고점 구간대랑 차이가 삼 퍼센트밖에 안 나요. 이거는 물량 가지고 있는 거죠. 매도한 게 아니라. 네, 이해되셨나요? 조금 더 보는 게 맞는 거죠. 그래서, 어, 뉴스 이슈가 꾸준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건 조금 더 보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돼서 비중 짧게 뭐 일에서 삼 퍼센트 정도 넣어두고 추가 탄력 나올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하면서 대응하는 게 될 것 같고, 미래반도체 네, 상한가 축하드립니다. 상한가 상한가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불러본다.